이걸 판다니. 사람 왜 이렇게 많아?
물 채웠네.
아, 물 완전히 채운 건가 저게?
저번에 이 정도 아니었지 않나?
근데 그때도 좀 파란색이 있었어.
아, 그래?
유리 유리. 강지요? 나 지금 이렇게 해서 강이 있는 게 너무 예뻐.
응.
강.
뭐니? City. 어, 그거. 그 저기에 city dog이라 적혀있어.
귀여워. City cat이랑 city dog이랑 만났네.
응.
<laughs>
떨어져 있어. 글씨?
아, 경기 보네. 럭비. 지금 산책 나왔다가
혼자서 개잘 찍네. 대박이다.
핫도그? 레시피가
어, 이거 드럼스틱이랑 그거 뭘로 시켰어? 여긴 어디야?
이 뭐라 해야 되지? 이 시즈닝이 매워. 약간 매운 그 라면 스프 같은 느낌?
맛있는데?
맛있지?
응.
그리고 마요네즈가 있으니까 약간 중화되고 근데 그 시즈닝 자체는 맛있어.
응. 응. 응, 맛있어.
해물식당 필수. 그냥 1kg를 한번 사봐? 종갓집 포기김치 말고 전라도. 난 이걸 살게요. 10,000원이 넘지만 산다.
야, 이거 사가니까 애들이 졸라 맛있다더라고.
아, 진짜?
응.
외국 애들은 그런 게 맛있나 봐. 새로운 거 많이 시도하시네요.
응.
어, 피스타치오 초콜릿이래.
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?
이거? 맛있을까?
초콜릿 딥.
작년에 먹고 싶어 했던 샌드위치.
감자칩?
Thank you.
날개요.
아, 무슨 인터넷 어플 따로 쓰는 게 있는 것 같던데.
예. 스위트 티라미수 13불 맛있겠다.
야.
갈겨?
아니, 아니, 아니.
뭐 콜스에 있지 않아?
콜스에 있는 거 맛있어.
존맛이야?
뭐, 너 먹을래? 오늘 가서 한번 try 해봐. 야, 그거 진짜 맛있어. 개 크다. 티라미수 케이크. 티라미수 케이크. 야, 보여? 아몬드 크로와상? 근데 심지어 오늘 세일했네? 뭐지? 처음 봐, 세일하는 거.
진짜 열세 가끔 자주 해.
왜? 이거야, 이거.
어? 괜찮네.
이 박스로, 아, 근데 한 칸이거든? 근데 괜찮아. 퀄리티 괜찮아. 에서 뽑아 먹으니까 안 사긴 해, 잘.
어, 그렇긴 하겠다.
하지만 기억해둘게.
나는 계란.
과자 소중하게 안고 있네. 가자.
짜라란. 아, 너무 맛있겠다.
맛있겠다. 맛있겠다. 어? 양이 되네?
될 것 같은데?
어, 야, 됐나? 그러면은 <laughs> 모자란 거 아니야?
저기 2층에 신라면 봉지층 뽀글이야 먹기.
근데 기억에 남는 거는 별 모양만 그렸어요.
우와!
야!
오늘 진짜 성공이다.
야, 미친 거 아니야?
생각보다 별로 없는데요?
에? 진짜로요?
네.
이게? 이게 없는 거라고? 미쳤는데? 아, 화면 안 담겨. 미쳤는데?
야, 진짜 벌이 안 보이는 게 너무 안타깝다. 응. 큰 사람 절대 안 보여. 여기를 잘 뜯어보고.
피자 살짝 보였으면 좋겠다.
어머! 같이 조심하셔야
저 세 개 잠깐.
저기에서 같이 먹을래. 너?
응.
그거지 않아?
응.
김치 안 챙겼네.
아, 맞다. 바보 아니야?
김치 챙기기로 했잖아.
그니까.
근데 아까 처음 왔을 때보다 좀 줄었다.
진심으로?
넌 일단 써먹은 걸로 하나 만들어. 밖에 날씨가 너무 좋.